과학은 생활이라고 하는 거 너무나 잘 알잖아요. 과학은 우리 주변 생활에서 일어나는 것. 근데 과학이 어려운 이유가 첫 번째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좀 괴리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좀 이렇게 어려운 과학을 어떻게 쉽게 만드느냐? 저는 과학을 잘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이 무엇이냐면,
대기자 티비.
이런 식으로 하잖아, 공부를. 뭐 과학이다. 그럼 과학 교재 놓고 틀린 거 정답률로 내가 알았는지 모르는지를 체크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우리가 문제를 푼 다음에 이제 틀리잖아요. 해설지를 보면서 이해하죠.
어.
해설지를 뭐 보면서 이해하는 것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말귀를 알아듣는 거고, 내가 이걸 왜 틀렸을까가 그게 공부인 거죠.
음. 음.
내가 왜 틀렸을까를 알아보는 것.
해설지 다 보고 이해됐으면 넘어가고.
네네. 나는 우리 아이들이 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자꾸자꾸 좀 이것도 한, 안타까웠어요.
네. 네.
왜냐면 우리 아이들이랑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자기가 잘 못하는 부분을 얘기해요. 나는 이 뭐 물리 파트가 좀 약하고, 난 특히 원소기호가 좀, 아, 좀 약하고. 아니, 약한 거 말고 네가 잘하는 거 얘기해봐.
음.
네가 자신 있는 거.
장점을요? 어.
야, 이 단원에서 네가 자신 있는 거 얘기해봐. 자신 있는 거 얘기하면 잘 못해요. 나는 우리 아이들이 초등이건 중등이건 고등이건 우리 아이들이 단원에서 잘하는 단원을 먼저 찾아보는 것이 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그게 어떤 면이 효과가 있어요?
왜냐면 잘하는 단원은 나중에 공부를 안 해도 될 수 있는 단원.
예.
부족한 단원이 더 잘 보일 거 아니에요. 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부족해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고, 어떠한 문제가 나와도 난 이 단원만큼은 정말 잘할 수 있어요.
예. 예. 음.
이런 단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만점 일 등급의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자신감. 잘하는 거에 포인트로 돌아와라.
네. 그러니까 잘하는 것을 잘 표현하는, 그리고 모르는 부분은 좀 알아가는.
부족한 점이 아니라. 네. 그 모르는 거의 핵심은 용어부터 접근하라.
네.
그리고 용어는 사실 중등이어도 초등 때부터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아요. 네. 초등이건 중등이건 고등이건 용어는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초등부터를 강조해 주시는군요.
네. 그래서 그 초등부터의 용어를 자꾸 노출시켜 달라는 것은, 네, 우리가 사실 그렇잖아요.
노출시켜달라. 예.
짬밥이라고 하고 경력이라고 하잖아요.
어, 네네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들었던 그 용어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거쳐 나온다면 얘는 짬밥이 굉장히 큰 애였죠. 뭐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 봤던 용어들은 뭐 얼마 짧은 거죠.
짧은 거죠. 예. 근데 초등 때부터 보면 나중에 그냥 어, 더 익숙하니까, 친숙하니까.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것처럼, 너무나 당연한 용어죠.
그거를 교육과정평가원에서는 예상을 하고 내는 거잖아요, 수능을.
그렇죠. 애들이 제가 답답한 게, 너 배웠어 안 배웠어? 그러면 처음 보는 거래. 맨날. 잘 생각이 안 나면 처음 본, 안 배웠대요.
음. 배웠는데.
분명히 초등학교 때 배웠는데.
예. 중이, 중삼을 지금 자녀로 두셨잖아요.
네네.
더 민감하게 아, 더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체감하셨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셨나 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저는 좀 약간 어, 제가 저만 또 간절한가? 막 하여튼 우리 아이들이
아, 아직까지 근데 국영수에 비해서 통합과학, 과학 사회의 중요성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보면 내신의 단위수가 똑같잖아요.
못 본대.
참 안타깝죠. 이제 요즘은 좀 통합과학 이슈 때문에 연락도 오고 막.
네, 자주 뵐게요. 과학을 그냥 막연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아, 어려워. 아, 어려워. 이거 용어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 강의로 좀 요청을 드리려고 해요.
맞아요. 네네. 네.
과학을 막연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 명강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과학과 쉽게 친해지는 방법도 부탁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과학을 잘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이 무엇이냐면 왜라고 생각해요. 왜.
음.
왜라는 질문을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라는 것에서 과학은 시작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과학은 왜라는 것에서 아, 이럴 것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증명하고 결론을 내리는 과정이 바로 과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왜라는 질문 예를 들어 볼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음.
날씨가 너무 좋은데 구름이 있습니다. 자, 구름. 자, 구름 안에는 여기 하얀색 이 구름은 액체예요, 고체예요, 기체예요?
기체죠.
에? 기체죠.
예.
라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안 된 거죠.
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거 이 구름은 구름은 기체가 아니에요.
어, 통합과학 빵점이에요?
그러니까 왜라는 것. 구름은 기체야, 액체야, 고체야? 왜? 왜부터?
어.
이건 액체도 있고 이 안에 얼음 알갱이도 있어요. 이건 기체가 아니에요.
어.
자, 그렇다면 왜 이건 기체가 아닐까?
네네.
그러니까 왜라는 질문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내용은 중학교 일 학년 수준의 내용이에요.
음.
왜 기체가 아니야? 기체는 우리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음.
우리가 드라이 아이스 보면 자, 허연색 기체가 보입니다. 그죠? 허연색 연기 같은 게 보여요.
그렇죠.
그죠? 얘는 기체예요? 액체예요? 고체예요? 그러면 얘는 액체예요.
고체요. <laughs> 다 틀려.
액체. <laughs> 다 틀려. 다 틀려요. 어? 어찌 예.
<laughs> 우리 아들 못 시키겠다, 과학을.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우리 편집장님이 어렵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죠. 고체인지 기체인지 액체인지. 자, 우선 얘들 기체는 아닌 것 같았어요.
네.
왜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기체입니다.
기체가 안, 어.
근데 얘는 이제 얘네들은 이제 고체나 액체인 거죠. 우리가 어떠한 현상을 바라볼 때 왜라는 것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 공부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얘가 왜 고체가 아니냐? 아, 여기 왜, 왜 기체가 아니냐? 눈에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고체와 액체가 있다라는 것. 기체는 될 수가 없다라는 것.
원리가 하나 나오네요, 벌써.
그렇죠. 그러면 기체라고 하는 것은 이 주변에 있는 것이고, 자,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그 구름은 왜 만들어질까? 자, 구름은 또 왜 만들어질까? 그 왜 속에서 조금은 과학적 접근이 쉬워지는 것이죠. 구름은 왜 만들어질까요? 구름은 여기는 공기가 상승을 해요.
어.
공기가 상, 상승을 하면 점점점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져요, 높아져요? 우리가 높은 산에 올라가면 기온이 낮아져요, 높아져요?
낮아지죠.
낮아지죠.
예.
기온이 낮아지니까 여기 있는 기체들이 액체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가 점점점 낮아집니다. 그럼 여기서 또 어떠한 왜가 나올까요?
네.
왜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질까?
낮아질까?
자, 태양과 가까이 있는데, 태양과 가까이 있으면 뜨거워지는데 왜 온도가 점점점 낮아지지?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또 그러네요. 왜? 얘는 지표에서 방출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라는 것이 있는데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복사 에너지, 태양과 너무나 먼 거리에 있기 때문에 태양의 영향보다는 지구 복사 에너지의 양이 점점점 줄어들어서 온도가 낮아져요.
네. 작으니까.
과학 공부를 할 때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은 시험을 보기 위해서 자꾸 이 단원을 정복하려고 막 하다 보니 왜라는 질문을 자꾸 늦게 생각을 하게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외우려고만 하고.
외우려고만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중학교건 고등학교건 조금 더 탄탄한 과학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자, 지금부터 우리는 마음속에서 과학 공부를 시작할 때 꼭 이러한 질문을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될까? 왜 구름 만들어지지?
네.
왜 위로 올라가면 기온이 낮아질까? 왜 그럴까? 왜 얘는 기체가 될 수 없을까? 계속적으로 자기에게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그 단원에 대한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어, 왜가 빠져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 공부할 때 있어서 그냥 이거 외워야 된대, 그냥 이걸 아, 어, 이해해야 된대가 아니라 어?
음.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왜 이런 현상을 왜 얘는 H라고 표현하지?
음.
왜 엔에이라고 표현하지? 왜라는 질문 속에서 분명히 과학적인 실력은 계속 향상이 될 거예요.
음.
그리고 과학이 또 어려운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용어가 어려워요. 용어가.
용어가.
용어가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기가 올라갈 때 자 보겠습니다.
네.
공기가 올라가면서 어떤 무시무시한 얘기가 나오냐면 단열,
예.
팽창이라는 말이 나와요. 단열 팽창.
어려워요.
어렵죠?
네.
자, 여기 단열은 무엇입니까? 열이 차단되는 거예요.
음.
팽창은 무엇이죠?
너, 예.
커지는 거죠. 부피가 팽창하는 것처럼.
네.
열이 차단된 상태에서 팽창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 있었던 공기 입자들이 열이 차단된 상태에서 팽창을 하기 때문에 여기 있었던 입자가 바깥에 대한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기온은, 여기 있는 공기는 단열 팽창에 의해서 기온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얘가 외부에 일을 해줬, 일을 해줬으니까 여기 있는 입자는 기온이 떨어져요.
네. 아, 떨어지는구나.
기온이 떨어지니까 아까 전에 무엇이 만들어진다고? 기체가 액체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용어 자체가, 자, 우리가 용어를 볼 때도 과학적인 용어가 이걸 자꾸 자꾸 암기하려고 들어요.
예.
단열 팽창, 단열 팽창. 근데 단열 팽창, 아, 열이 차단된 상태에서 팽창을 하니까 기온이 낮아지겠구나.
음.
어떤 현상을, 중요한 것은 그냥 용어를 암기하려고 이것 때문에 어렵다라는 핑계를 대지 마시고 이걸 가지고 어떤 현상으로 이어지는가 스토리식으로.
네. 스토리식으로.
현상은 정지가 아니죠.
네.
현상은 계속적으로 뭔가 실시간으로 스토리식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다른 거에 적용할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그럼 단열 팽창의 반대말은 뭘까요? 단열 팽창이니까 수축 또는 압축이라고 해요.
수축, 수축. 네.
맞아요. 그럼 단열 압축이 되면 구름이 만들어질까요? 안 만들어질까요?
안 만들어지죠.
안 만들어져요. 그렇죠. 이게 고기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의 개념을 알게 되면 응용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자꾸 외우려다, 외우려다 보면 단열 팽창, 어, 아까 전에 팽창이라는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팽창에 대한 반대말은 어, 압축!
응용할 수 있구나. 네.
이렇게 연결지어서 단어를 암기하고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럼 강사님, 요런 정도의 스토리는 교과서에 있어요?
이거는 지금 중학교 삼 학년 내용이고, 네, 아까 전에 기체, 액체, 고체는 중학교 일 학년 내용이에요.
네. 네, 그 정도는 다 교과서에 어느 정도, 교과서만 읽어도 알 수 있는?
그렇죠. 이 단열 팽창과 단열 압축에 대한 용어는 고일 통합과학에도 나오고 고이 지구과학원에도 나오고 계속적으로 연결되는 거죠.
와. 한 번 배울 때 제대로 해야 되는구나.
그렇죠. 우리가 그 지금까지 과학 공부를 어렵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자꾸 시험에 적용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 공부 이제 제대로 합시다. 자, 어렵다라는 편견을 좀 버리시고 하나를 알게 되면, 그리고 그 왜라는 질문을 통해서 자꾸자꾸 내용이 좀 쌓아지다 보면 반대적인 것도 생각할 수가 있고 우리가 응용할 수도 있어서 과학적인 실력이 더 향상되는 거죠.
음, 음. 음.
과학을 너무 어렵다, 용어가 어렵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용어에 대한 뜻을 꼭 좀 잘 알아두면 반대적인 개념, 우리 아까 전에 추론했듯이 반대적인 개념도 생각하고 더 영역을 좀 넓은 영역으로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어렵다. 네네. 음. 네. 확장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과학하고 안 친하다.
네.
접근조차 과학을 배울 생각조차 없어. 과학과 쉽게 좀 체감할 수 있는 실생활의 한 가지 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리 몸이죠, 몸.
너무 좋죠.
생명과학.
예예. 생명과학.
생명과학에서 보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것이 나와요. 뭐 실생활이다.
음.
우리가 밥을 많이 먹어요.
음.
밥을 많이 먹어서 이제 위가 있어요. 이렇게 위가.
음.
위가 있어요. 여기 식도가 연결돼 있겠죠.
네네.
자, 밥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뭔가 이렇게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부, 뷔페 같은 데 가가지고 막 접시 끼고 막 이렇게처럼 막 열 접시 막 먹잖아요. 막, 막 잘 먹지도 않는 막 디저트도 먹고 그걸 본질 뽑아야 되니까.
먹잖아요. 예. 본전 뽑아야 되니까.
그 막 식도까지 막 엄청나게 먹었어요.
음.
살짝 트름을 하면 살짝 뭔가 식, 새콤한 맛이 나. 오렌지 주스 먹지도 않았는데 새콤한 맛이 올라가다 내려갈 때 있죠, 그죠?
<laughs> 네네.
그 새콤한 맛이 뭘까요?
뭐예요?
위산이잖아요, 그죠?
아.
위산입니다, 그죠?
네네.
그러면 우리가 이 위산 바로 뭐냐면 염산이에요.
음.
아니 여기서부터 이제 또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네.
아니 우리 몸에 염산이 있다고?
어 그러네요.
그럼 염산이 있으면 얘 다 녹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산이 있네.
그죠?
예.
그럼 염산을 보호하는 물질이 있어요. 내 몸 안에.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봤을 때는 염산이 왜 있냐 이거죠.
어.
염산이 왜 있냐?
어 네.
우리가 뭐 신맛 느끼게 하려고 염산이 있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예.
염산은 여기 안에 있는 음식물의 부패를 방지하고 음식으로 통해 들어온 세균들을 다 죽여요.
염산이요?
염산이.
너무 신기하다.
이런 것들 우리가 그냥 느낌적으로 밥을 엄청 먹었는데 근데 갑자기 뭐 새콤 이게, 이게 있어요. 지금 약간 식사 중에 보는 분도 계시 없죠?
없어요. 그 정도는 예예.
자, 이제 염산이 이게 새, 새콤한 맛 이, 이거 이거예요.
그러면 이런 일이 있었을 때 검색해서 '염산이 있구나.
네.
왜 있을까?' 이렇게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워요.
와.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오는 내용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거 이게 또 과학입니다.
음.
우리 아이들이 밥을 많이 먹었어. 그 끝이 아니라 밥을 먹었는데 트름을 했는데 어 잠깐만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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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지?
네네. 와.
막 이렇게 약간 뭐 실생활과 이렇게 편하게 이런 것도 다 과학이니까 여러분들이 숨쉬고 생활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과학이니까 과학은 어 트름이 나왔어요.
네. 예.
신맛이 났어요. 이거 현상. 우리가 지금 트름 나와가지고 신물이 뭐 신물 올라왔다. 염산이다. 뭐 염산이라는 용어는 몰라도 현상으로 과학을 접근하면 훨씬 더 쉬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어 염산이 현상으로.
네.
라임이네요, 라임.
래퍼죠.
노래 <laughs>
네. 좀 초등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강조할 때마다 풍딱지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 어떤 시그니처 마크인 풍딱지로 과학을 시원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laughs> 과학 풍딱지. 이건 제일 중요한 거. 이건 좀 덜 중요한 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담비 이모네.
집 아니야? 어떡해! 전기 때문에 가능성이 커. 설마... 장풍쌤에게 물어보자.
나를 찾았나 우리 풍만이들? 혹시 연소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 연소의 정의는 물질이 산소와 결합하여 열과 빛을 내며 급속히 산화되는 화학 반응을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물질이 연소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 자, 연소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삼 요소가 있지. 과학풍딱지 일 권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용어들의 디테일함을 여러분들이 잘 캐치하면 훨씬 더 재미가 있을 것입니다. 장풍쌤의 과학 풍딱지 많은 사랑 앙 부탁드려요. 풍만이들 forever.
대기자 티비.